김영배 목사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입니다. 사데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네게 이를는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사탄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며칠 내게 주어 그들로 와서 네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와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큰 물결이 설레는 어두운 바다, 저 등대의 불빛도 희미한데 이 풍랑에 배저항해하는 이 작은 배 사공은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큰 풍랑이 배를 위협하며 저 깊은 물이 벌려 달려드나 이 바다에 노저항해하는 이 작은 배 사공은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큰 소리로 물결을 명하시면 이 바다는 고요히 잠자리라. 저 동력이 환하게 밝아올 때 나 주 함께 이 바다 건너가리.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1장 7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그가 그 백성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하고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아멘. 애굽으로 간 야곱의 자녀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요셉의 시대에 이 백성들은 이 애굽 땅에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하급수적으로 이 숫자가 늘어나게 됐습니다. 7절에 보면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했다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보편적인 인구 증가가 아니라 특별한 인구 증가의 모습, 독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출애굽기를 시작하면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탈출해야 하는 당위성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출애굽기 1장은 야곱과 야곱의 자녀들이 요셉이 총리로 있었던 애굽으로 이주하게 되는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야곱의 가족은 더 안전한 곳 애굽 땅에 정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살기 좋은 곳에 가서 잘 먹고 잘 살았더라, 이렇게 해피엔딩으로 끝났으면 좋았을 텐데 수상한 조짐이 나타납니다. 출애굽기 1장 6절부터 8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의 사람은 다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여기서 이제 시대의 변환, 세 가지 중요한 전환점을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요셉에 대한 것입니다. 형제들에게 노예로 팔려갔지만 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애굽의 총리까지 된, 그리고 애굽 사람들의 삶을 풍요롭게 했을 뿐만 아니라 기근이 들었을 때 주변 사람들도 살아갈 수 있도록 이 곡식을 사갈 수 있도록 해주었던 이 애굽을 통치했던, 다스렸던, 운영했던 행정을 맡았던 요셉이 총리로 있었습니다.
근데 이 요셉과 형제들이 죽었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시대가 변하고 그 속에서 또 새로운 시대, 새로운 변화가 일어날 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가 또 그 시대 사람들이 다 죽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새 시대를 맞이할 준비를 해야 했습니다. 애굽에서 안주할 백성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창세기 12장에 나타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셨죠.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라고 말씀하시며 가나안 땅에 대한 하나님의 소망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약속을 주셨습니다. 이 시대에 대해서 고민하고 또 준비해야 했던 것이 이스라엘 백성이었습니다. 하지만 전혀 그러지 못했죠. 우리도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 전염병으로 인한 새로운 환경들에 적응하고 있고 또 앞으로 어떤 시대들이 다가올지 우리는 고민해 보아야 합니다. 새 시대를 우리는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준비해야 하는 과정 가운데 어쩌면 우리는 광야로 나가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과정에 많은 어려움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탈출하는 과정에서 수많은 어려움들을 겪었던 것처럼 우리가 새 시대를 향해서 나아가는 과정이 쉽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분명히 어려움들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 시련의 모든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것이고 우리를 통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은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너는 복이 될지라 라는 약속을 하나님께서 이 과정을 통해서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시대 그리고 새로운 지경으로 나아가는 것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는 복이 될지라 라는 이 약속을 쫓아가는 과정 중에 하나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 출애굽기 1장에 나타난 두 번째 전환점이 7절에 나타나는데요. 7절에서 이스라엘 자손이 생육하고 불어나고 번성해서 애굽의 땅에 가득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애굽 전 지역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애굽에 이스라엘 백성이 정착했던 고센 땅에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증가했습니다. 이 생육하고 불어나라는 말은 하나님이 주신 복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의 수가 점점 많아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더해서 번성했다라는 말을 덧붙여 사용합니다. 많게 하다, 크게 하다, 더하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이것도 숫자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불어났다는 이야기죠. 여기다가 또 하나 단어가 부착되는데 매우 강하여 라는 말이 있습니다. 성경에서 이 단어는 셀 수도 없다, 많아지다, 강하다 이런 뜻으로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이 백성의 수가 점점 애굽 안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높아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가득하게 되었더라. 무슨 뜻입니까? 충만하게 됐다, 채워졌다, 가득 찼다 이런 뜻이 원어에 있습니다.
이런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땅에 가득했다라는 표현을 4가지 또는 5가지 정도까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이렇게 표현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점점점 영향력을 가지고 정치적인 영향은 아니었을지라도 수적인 영향을 가지고 커져갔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영향은 결코 무시할 만한 수준의 것이 아니었다고 보여주는 것이죠. 수적으로는 애굽의 주류 사회가 위협당할 정도의 그런 번성이었던 것 같습니다. 또 세 번째 전환점이 일어나는데 세 번째 전환점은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의 등장입니다. 뭔가 너무 불길한 스토리가 일어날 것 같습니다. 요셉을 알지 못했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존재했던 이유, 그리고 요셉이 총리로서 함께 애굽을 통치할 때 누렸던 평안과 평화, 그런 가치를 잃어버렸다는 거죠. 요셉을 통해서 온 가족들, 그들이 환대했고 맞이했고 함께 살아갔던 이 가족이 왜 여기 있는지를 잊어버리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애굽의 새 왕은 요셉과는 전혀 상관없는 이주민들에 대한 정책을 펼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 새 왕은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서 이전과 다른 관점으로 접근을 하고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이렇게 애굽 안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점점 많아지자 이 상황에 대해서 새로운 애굽의 왕 바로의 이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보면 출애굽기 1장 9절에서 10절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그 백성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이 상황을 먼저 바로는 분석합니다. 첫 번째 분석입니다. 우리보다 라고 말합니다. 편을 나누는 거죠. 애굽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을 나누어 놓습니다. 시간이 흘렀지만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 안에 받아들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다름이 있었기 때문이지. 왜냐하면 유일신 신앙, 여호와 신앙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애굽 안에 적극적으로 섞여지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은 따로 공동체를 만들어서 유지되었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분석은 이렇습니다. 많고 강하다. 이스라엘 백성이 많고 강하다고 합니다. 강하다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공동번역은 이렇게 번역을 해놨는데 무섭게 불어나니라고 번역을 해놨습니다. 또 현대인의 성경을 보면 너무 많고 강하여 우리에게 위협이 되고 있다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이 새로운 왕은 이스라엘 백성이 불어나는 것에 대해서 위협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게 기하급수적으로 너무 무섭게 불어나니까 두려웠던 거죠.
그래서 이 번성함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또 분석을 하는데 이런 분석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더 많게 되면, 이보다 숫자가 더 늘어나게 된다면, 계속해서 그렇게 놔둔다면 전쟁이 일어날 때 우리 적하고 내통해서 연합해서 우리와 싸울 수도 있다. 우리의 적이 될 수도 있다. 그리고 이 땅에서도 나갈지 모른다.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이 굉장히 중요한 노동력으로, 이후의 일들을 보면 알겠지만 노동력으로 이 사회를 유지하고 지탱해 왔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런 노동력이 한꺼번에 빠져나간다는 것, 큰 충격이었겠죠, 정치적으로. 이런 분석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겠다는 거죠? 10절에 보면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지혜롭게 하자라고 말합니다. 원어 뜻을 보면 이런 뜻이 있어요. 교묘하게 다루자, 빈틈없이 다루자, 이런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수를 줄이는 방법, 이스라엘 백성을 억누르는 방법, 또 이스라엘 백성이 많은 수를 활용하는 방법, 그것들에 대한 지혜, 교묘함들을 찾기 시작했는데 그 방법이 무엇입니까? 11절에 말하죠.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자, 감독을 세웠다는 건 이 사람들 위에 지휘를 하는 사람들을 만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수직의 관계를 만들고, 그리고 지휘권자 애굽 사람, 그리고 그 아래 통치를 받는 이 일을 해야 되는, 노역을 해야 되는 사람들로 구조를 만들어냈습니다. 두 번째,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운다는 것은 심하게 일을 많이 시킨다는 이야기죠. 일을 굉장히 많이 하기 위해서 육체적으로 괴롭도록, 이 사람들이 번성하지 않도록 하는 그런 일들을 해낸다는 것입니다. 또 이 노동력을 사용해서 바로를 위해서 국고성을 만듭니다. 비돔과 라암셋을 만들겠다고 합니다. 바로 노동력을 활용하는 방안이었죠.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은 이 정책 때문에 큰 괴로움에 빠집니다. 큰 어려움에 빠집니다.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이 괴로움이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으로 향하는 첫 번째 단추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시작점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은 이스라엘처럼 번성하다가도 어려움 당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것이 인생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해야 합니다. 너는 복이 될지라. 이스라엘 백성은 무거운 짐을 지고 있을 때 기억해야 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복으로 있구나. 그리고 이곳은 내가 있을 곳이 아니라 머물렀던 곳, 또 일어나서 자리를 털고 일어나야 될 곳. 내가 가야 될 것은 다른 곳에 있다. 이 사실을 알아야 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서 복이 되도록 부르셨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어려움이 닥쳤을 때 이것이 내가 복이 되는 과정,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첫 단추, 하나님이 나를 복으로 만드시는 첫 번째 단추, 일을 하고 계시는구나, 시작하셨구나, 드디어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구나, 이렇게 받아들이셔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어려움 가운데 있으십니까? 하나님이 복으로 만드신 일을 이제 시작하신 것입니다. 이 어려움이 넘어서 하나님의 역사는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 고통의 시간들을 넘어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하여 복을 누리게 하는, 그리고 세상 가운데 복이 되도록 하는 놀라운 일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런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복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앞에 놓여진 어려운 괴로움만 바라보지 않고 복이 되는 과정인 것을 깨닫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나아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로 말미암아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은혜를 깨닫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